국내 최초의 탄소중립 실증대학 상지대학교. 탄소중립을 실천하기 위한 많은 노력들을 해왔는데요. 언제, 어디서, 어떠한 노력들을 해왔을지 같이 한번 들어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상지대학교 소방공학과 전용환 교수입니다. 저는 상지대학교 탄소중립센터와 원주시 탄소중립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상지대학은 전국 최초로 탄소중립 실증대학을 선포하고 구성원 모두 탄소중립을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대학은 이십 년 전부터 탄소중립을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이제는 대학 행정본부나 학생회뿐만 아니라 교직원 및 학생 개개인의 많은 홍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교육, 홍보, 원주시 탄소중립 인벤토리 구축, 원주시 탄소중립 모델 개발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탄소 포집에 관한 연구도 계획하고 있고요. 원주시 탄소중립센터에서는 다양한 연구 등을 통해 원주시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대한민국 탄소중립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대학으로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탄소중립 어렵지 않습니다. 사소한 참여부터 실천하여 탄소중립 모두 이뤄나갑시다.